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묘수3기 입주작가 박다은입니다. 저는 인간의 불안정성 그리고 이제 양면적인 것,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예술이란 것이 인간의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힘이 있다고 믿고 있고, 그런 것을 주제로 해서 전작으로는 이제 빛과 어둠이라는 시리즈로 작업을 했었고요. 평면 위에 이제 거울 위에 오브제를 올려서 그 작품을 보게 되는 관람객이 작품을 보는 자신의 모습이 비출 수 있는 그러한 작업들을 전에는 해왔다면, 이제 올해 묘수와 최근에는 이제 미디어 관련으로 해서 작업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는 먼저 평면을 전공을 했었지만 사실 그거는 재료에 불과하고 제가 표현하고자 하는 주제를 어떤 재료로 어떻게 표현하느냐 이것인 것 같은데, 저는 예술을 표현하는 방법이 그렇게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제가 표현하는 바를 그냥 자유롭게 여러 가지로 한번 표현해보고자 계속 실험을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지금 제가 굉장히 과도기에 있는 느낌이라서 전에는 양면적인 저는 저랑 닮은 작품을 하고자 해서 그 빛과 어둠이라는 이제 타이틀을 이제 주제를 이용을 했었는데, 이제 이것에서 더 뭔가 확장시켜 나가고 싶은 이야기들이라 양면적이면서도 섞이고 이러한 인간의 양면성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심리적인 부분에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현재 지금 평면 작업도 여기서 제작을 했고, 그것도 인간의 양면성 그리고 인간의 불안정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 안에서의 인간의 희망 그리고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저는 광주에서 회화 작업과 섬유 작업을 하고 있는 고유진입니다. 이제 그 전에 작업했던 작업이 즉흥적인 직물이라는 작업이고, 제가 손이 가는 대로 그냥 이렇게 엮이고 설키는 이런 과정들을 그려낸 작품이고요. 이 옆에 있는 작업은 제가 들어와서 작업한 건데, 이것도 즉흥적인 직물에서 연장선으로 이제 뭔가 무의식적으로 제가 느끼는 대로 이렇게 움직이는 과정들을 그려낸 작품입니다. 제가 작업하는 게 재료가 실이기도 하고 붓질이기도 하는데, 뭔가 실이 엮이고 설키는 것처럼 이제 레이어들이 겹쳐지는 그런 과정들을 즐겨하는 중이고, 지금 이제 이제 조금씩 공부해 나가면서 겪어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처음에 제가 미술을 시작하게 된 이유가 패션 디자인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미술을 하게 됐는데, 이제 좀 더 회화적이고 제가 더 표현할 수 있는 범위가 넓은 이런 거를 좀 더 생각을 했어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해봤고, 이렇게 실이 올라가서 하나의 형체가 만들어지는 그런 작업을 해보고 싶어서 이번에 기억의 중첩이라는 작업을 하게 되었고, 기억의 중첩이라는 것이 이제 저희가 살아가면서 이렇게 기억들이 쌓이고 쌓여서 이제 제가 된다는 그런 내용을 담은 작품인데, 이게 실의 특성도 어떻게 보면 이렇게 얽히고 설켜서 이렇게 이런 작품도 만들 수 있게 되고, 이런 과정을 보여주고 싶어서 이번에 설치 작업으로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를 표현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작품 활동을 하는 것이, 근데 그걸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여름부터 한 9월까지 작업했던 기억의 중첩이라는 작업을 먼저 선보일 것 같고, 회화 작업으로는 이제 무의식의 풍경이라는 작업도 시리즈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비슷한 맥락으로 조금 즉흥적이고 무의식적인 감정을 담아서 작업을 한 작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손연우 작가입니다. 저는 광주에서 주로 활동하고 있고요. 제 작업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인간의 욕심, 욕망, 계산적이고 가식적인 모습 등 이런 부정적인 감정들을 밝은 색감과 어린아이의 이미지를 사용하여 역설적으로 풀어내고 있습니다. 아이에서 어른이 되어가면서 사회에서 옳고 그름을 배워가게 되잖아요. 그 과정에서 겪게 되는 도덕적 딜레마 속에서 인간의 부정적인 감정선의 끝에는 슬픔과 분노가 주로 자리 잡고 있다고 생각해요. 이를 순수한 어린아이의 이미지로 단순하게 표현하여 복잡한 인간 사회 혹은 관계 속에 자연스레 녹아들고자 합니다. 제가 작년에도 참여를 하고 올해에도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요. 작년에는 주로 판화 작품을 많이 만들었어요. 목판화를 시도하게 된 이유가 페인팅 작업을 원래는 들어왔었는데 페인팅 작업에서는 끝이라는 게 이제 제 기준이 확실히 없더라고요. 사람이 욕심이 생기다 보니까 여기서 멈췄을 때 더 멋진 작업이 있고 이렇게 보여줬을 때 좋은 작업이 있는데 끝이 없어서, 근데 판화는 단계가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결국에는 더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고 끝내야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그 성향이 저랑 잘 맞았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는 새로운 시도로 조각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전에는 목판만 해가지고 약간 목판 화가 이렇게 되는 게 좀 그랬어요. 그래서 새로운 시도로 작년에는 디지털 페인팅에도 시도해보고 그런 와중에 조각도 순서가 있고 단계가 있다고 해서 혹시 나랑도 잘 맞지 않을까, 그리고 입체적으로 표현해서 이제 다양한 설치적으로도 이야기가 전달이 더 좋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조각 작업을 시도하게 되었는데요. 조각 작품을 두 작품을 새로 시도해서 만들었는데요. 하나는 이렇게 박수치고 있는 아이예요. 제 캐릭터에서 파생된 건데, 우선 제 목표가 바른이, 그리고 선이, 영이 이렇게 해가지고 캐릭터 이름을 붙여서 만들었었어요. 총 full name을 말하자면 입바른, 허영, 위선 이런 식으로 해서 캐릭터를 만들어보자 이렇게 생각하던 차에 처음으로 들어가게 된 거는 바른이라는 캐릭터고요. 그 캐릭터는 이제 계속 자기의 감정을 돌보지 않고 입바른 소리만 하는 그런 캐릭터로 이렇게 지정돼 있어요. 근데 그 캐릭터가 박수치고 있는 장면과 하나는 이렇게 이 친구처럼 울고 있는 게 있거든요. 근데 그 작품을 여기에 아마 전시를 하게 될 것 같고, 그 박수치는 작품을 저기 한평갤러리에 전시할 것 같아요. 두 개의 캐릭터의 주제를 말하자면 자아분열이라는 생각으로 해서 만들게 되었고, 하나는 자만, 자괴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지었어요. 그 보여지는 형식 그대로 이름을 갖다 붙인 건데, 자만은 이제 전시장이나 이렇게 보여줄 때 우리 예술가의 모습 이렇게 멋있게 봐주기도 하고 고생했다고 이렇게 해주기도 하고 그런 모습에서 보여지는, 전시장에서 보여지는 모습이고, 자괴는 이제 우리 예술가들이 작업실에서 이렇게 노력한 결과물을 가지고 보면서 이렇게 자존감이 떨어질 때도 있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 모습을 이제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화 전공을 하고 있는 최나래 작가입니다. 저는 이제 삶으로부터 시작된 다양한 감정들을 담아서 작업을 하고 있고요. 제가 집을 그리게 된 이유는 하루의 일상을 마치고 들어와서 자기의 감정들을 쉽게 표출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집이라는 주제로 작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 성격이 이제 밖에서 되게 감정을 숨기는 편인데 집에 오면은 모든 거를 내려놓고 저의 감정을 마주하는 습관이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는 집이라는 게 정말 소중한 공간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제 세련된 아파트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실제 하지 않는 왜곡된 형태를 가지고 있는 집을 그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사람들은 누구나 다 자기의 기억들을 왜곡하기 마련이고 이제 그 왜곡된 기억을 통해서 기뻐하기도 하고 슬퍼하기도 하고 이런 감정들을 좀 보여주고 싶어서 실제하지 않는 왜곡된 공간을 작품 속에 그려놓고 있습니다. 기존에 하고 있는 회화 작품과 일러스트 작품과 드로잉 작품을 전시할 것 같은데요. 작년부터 제가 일러스트 작품을 시작하게 됐는데 일러스트라 해서 한국화 느낌이 없다 이런 게 아니고 한국화 느낌도 최대한 넣으면서 작업을 했으니 사람들이 한국화 하는 작가님들도 이러한 일러스트 작품도 나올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도록 좀 더 잘해서 전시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또 다른 세계라는 제목으로 지금 이 작품이 전시장에 전시될 것 같은데요. 제가 지금 왜곡된 기억이라는 타이틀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 왜곡된 기억을 통해서 또 다른 세계를 꿈꾸고 또 다른 세계가 피어날 것이라는 그런 뜻을 가진 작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안개와 연기를 통해서 사회를 바라보는 시선을 표현하는 이정은 작가입니다. 저는 평면회화 작업을 주로 하는데요. 유화의 그 모호한 느낌이 좋아서 계속 이제 연기 작업을 하다 보니까 지금은 사회를 바라보는 시선이 연기처럼 모호하다는 느낌이 들어서 지금은 계속 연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제 나이 또래 친구들이 취업률이라든지 사회적 문제 때문에 되게 고민도 많고 방법을 찾다가 이제 안 좋은 선택을 하게 된 경우가 다른 연령보다 조금 더 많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저도 그 친구들이 안타깝기도 하고 하면서 비슷한 연대라서 동질감도 느끼고 저도 이제 다른 사람들이 저랑 나이가 같은 사람들이 제 그림을 보고 동감을 조금 더 하고 이게 조금 더 나아가서 좋은 사회적인 현상이 됐으면 싶어서 영향을 미치고 싶어서 그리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연기를 주제로 했다면 이제 주제가 조금 바뀌어서 연기보다 초에서 나오는 연기를 주제로 사람이 태어나고 죽는 과정에서 케이크라는 초도 있고 또 이제 죽게 되면 죽음에 이제 다가오게 되면은 향을 쓰곤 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 두 가지 의미가 되게 비슷하기도 하면서 너무 다른 느낌이라서 그것도 마찬가지로 20대에 뭐 안타깝게 안 좋은 선택을 한 친구들의 위로가 되고자 초에서 나오는 연기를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작업실을 찾기 어려웠었는데 이렇게 좋은 작업 자리를 얻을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좋았고 레지던시 작업을 제가 처음 하게 되었는데 이제 저 말고도 다른 작가분들이 어떤 작업을 하고 있는지 직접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기회였던 것 같고 저도 이제 작가에 대해서 좀 더 진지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 작가분들 모두 열심히 준비한 작업이니 12월 전시 때 많이 와서 전시 관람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